M자 탈모로 앞머리 부분이 많이 후퇴되어 이마가 더 넓어 보이고 정수리 쪽도 더 밀도가 낮은 고객님. 양옆과 뒷머리는 상대적으로 더 머리숱이 남아있지만 더 윗부분은 두피가 훤히 비칠 정도로 더 숱이 부족해 보입니다. 탈모로 인해 얼굴 윤곽이 더 강조되고 실제 나이보다 조금 더 들어 보일 수 있는 상태고 M자형 윗머리 숱 부족이 더 동반된 탈모 진행 상태라서 더 라인 보강과 더 볼륨이 필요해 보입니다. 자연스럽게 더 이마를 살짝 덮어주고 넓은 이마, 탈모 부위를 커버하죠. 윗머리는 더 층을 가볍게 내서 더 볼륨이 살아있고 흐트러져도 내추럴함 더 유지시킵니다. 옆머리는 귀 위로 가볍게 정리돼 깔끔한 인상을 주고요. 너무 과하지 않고 더 세련되며 동안 느낌을 주는 더 스타일입니다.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폭넓게 어울리는 더 탈모가 진행된 분들도 좀 자연스럽게 커버 가능한 스타일. 직장인, 데일리 룩, 중요한 모임 등 다양한 상황에 무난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깔끔하고 부드러운 더 이미지를 주는 더 내추럴 댄디컷 맞춤 가발입니다. 실력 있고 합리적인 가격의 맞춤 가발 포트폴리오가 궁금하시면 구독 후 확인하세요.